예, 에브리바디 안녕하십니까. NPNT 옥춘복입니다. 자, 미니서든어택 XOperations 레드. 저번 화에서 좀 어이없게 그냥 튕기는 바람에 그냥 오류, 어차피 끝낼 생각이었는데 시간상 그냥 그렇게 대충 끝나게 됐습니다. 자, 바로 시작. 바로바로 시작. 완전 조심해서 이번에는. 좋았어. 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장전을 해주고. 오케이. 조금씩 앞으로 나가는 거죠. 오, 괜히 괜히 깝쳤어. 괜히 깝쳤어. 병신한테 짓 하면 안 돼. 빠르게 빠르게. 항상 움직임을 빠르게 해야 됩니다. 움직임을 빠르게. 오, 좋아서. 움직임을 빠르게 해야 되죠. 오로지 스나로. 어차피 스나는 바닥에 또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어, 너무 많아. 이쪽을 다 보고 있죠. 폭탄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뒤쪽으로 가서 저분 없애고 최대한 뒤로 갑니다. 오, 깜짝아. 오! 최대한 뒤로 가야 돼. 그래야지 쟤네들이 날 맞추기 힘들어.
아우씨. 어, 어디서 썼어? 이 자식. 아, 저 자식. 자, 일단 다시 스나를 더 좋, 양 많은 스나로 바꿔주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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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너무 낚시자리가 많어. 아, 이거 한순간에 골로 갈 뻔했네. 또 한순간에. 기억자 좀 봐주고. 어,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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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아, 여기 들어온 김에 기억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와, 죽겠다, 죽겠다. 와, 죽겠다. 이쪽을 잡고 갈까? 있을 줄 알았어, 내가 여기. 어, 있을 줄 알았어, 내가. 똑같은 자리에 있구만, 아주. 엄청나네, 엄청나. 앉기 기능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대충 이렇게 끝내고. 아, 설마 거기도 또 있나? 아, 근데 총알이 슬슬 갈아치워야 되는데. 아직 오 분이나 남았기 때문에 에이케이를 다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다. 어떡하지? 그쪽을 처리할까? A를 뚫을까? 어이구. 아, 이거 또 떨어졌어, 이거. 오, 좋았어. 아, 근데 그쪽에, 아, 일단 어려운 거부터 없애는 게 낫겠죠? 이쪽. 침착해. 바로 가면 안 돼. 이제 여기가 이 층이죠. 이쪽 사무실이고. 사무실에 그냥 아주 꽁꽁 숨어 있구만.
대충 봐주고, 여기 봐주고, 어, 저쪽에 있는 거 하나? 어, 아까 머리가 보였는데? 아닌가? 자, 여기, 여기 만약에 있다면 굉장히 골치 아파지는 겁니다. 있어, 있어. 여긴 뭐야? 왜 이런 맵이 있을까? 어쨌든 클리어했고, 와! 저쪽에 있다. 자, 이제 이쪽 말고 잘하면 한 번에 깨겠다. 아, 두 번에. 두 번이죠. A로 들어가서 이쪽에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롱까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사주 경계. 자, 숏에 있죠? 사주 경계. 이거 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왜, 왜, 어디서 죽었어? 아니, 어디서 썼는지 말을 해줘! 야! 아, 나, 이씨. <laughs> 아, 레드도 이렇게, 이 맵 자체가 너무 힘들어. 간신했는데, 아, 아, 어디서 썼는지도 모르고 죽네. 아, 진입 경로를 바꿔야겠습니다. 아, B로 들어가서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기까지.